예순 이후에도 과일은 늘 건강하다는 말, 사실은 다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대사와 혈관 탄력이 변하고 같은 과일도 영향이 달라집니다. 아침 바나나 두 개, 정말 혈관에 이로울까요? 답은 양, 타이밍, 형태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은 막연한 불안 대신 정확한 기준을 드립니다. 무엇을 줄이고 무엇을 늘릴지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화면에는 줄일 과일, 늘릴 과일, 아이콘과 한 줄 요약이 보입니다. 편안한 속도로 따라오시면 충분합니다. 오늘은 피해야 할 과일 네 가지와 도움이 되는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더 쉬운 선택을 위해 하루 루틴도 함께 제시합니다. 공복 주스 대신 통과일, 단독 섭취 대신 식사와 함께가 핵심입니다. 예시는 한국 시니어의 식탁과 생활, 리듬에 맞춰드립니다. 중간에 일주일 체크표와 장보기, 리스트 카드도 보여드립니다. 지금 메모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영상 끝에는 실행표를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한 가지를 바꾸면 한 달 뒤 수치가 답합니다. 본문 파트 하나, 혈관과 당도의 기본 원리, 기초 다지기. 나이가 들면 몸이 당을 다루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기초 대사량이 낮아지고 근육량이 줄어들면 같은 당분도 더 오래 혈액에 머뭅니다. 인슐린 감수성은 떨어져 포도당을 세포로 들이는 효율이 낮아집니다. 이때 급격한 혈당 상승은 혈관 내벽에 미세 손상을 반복합니다. 손상 부위에는 염증과 지방이 달라붙어 혈관 탄력이 감소합니다. 탄력이 줄면 혈류의 맥동을 완충하지 못해 혈압 변동이 커집니다. 그 결과 작은 선택이 큰 수치 변화를 만듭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양과 타이밍, 형태가 결정적입니다. 예순 이후 과일 선택이 달라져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무조건 좋은 과일은 없습니다. 내 몸과 상황에 맞춘 사용법이 있을 뿐입니다. 주스가 문제가 되는 핵심은 섬유질의 상실입니다. 과일을 갈면 세포벽이 파괴되어 당이 매우 빠르게 흡수됩니다. 빨리 오르는 혈당은 빨리 떨어지는 저혈당을 부르기 쉽습니다. 이 롤러코스터는 식욕과 간식 욕구를 키웁니다. 통조림은 당이 추가되거나 시럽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벨의 설탕, 과당, 포도당 시럽은 경계 신호입니다. 건과일은 수분이 사라진 자리에 당이 농축됩니다. 한입이 신선과일 여러 개와 맞먹기도 합니다. 작고 달아 과식 위험이 큽니다. 건강 간식이라는 이미지가 경계를 무디게 만듭니다. 장식용으로 올린 한 줌이 혈당을 크게 흔듭니다. 섬유질은 속도를 늦추는 방패입니다. 통과일을 씹어 먹으면 당의 흡수와 위배출이 늦춰집니다. 씹는 행위 자체가 포만 신호를 돕습니다. 반대로 마시는 칼로리는 뇌가 늦게 인식합니다. 포만감 없이 당만 더해지기 쉽습니다. 양이 같아도 형태가 달라지면 반응은 달라집니다. 같은 사과라도 주스로는 급상승, 통으로는 완만 상승입니다.
파인애플도 통조림과 생과의 체감 차이가 큽니다. 건포도는 포도의 농축판이라 생각하세요. 과일은 과일로 묶지 말고 속도를 기준으로 보세요. 속도를 늦추는 것이 곧 혈관 보호입니다. 공복 단독 과일은 속도와 양의 함정이 있습니다. 속이 비어 있으면 당이 빠르게 혈관으로 들어옵니다. 인슐린이 급히 분비되어 이후 출렁임이 커집니다. 어지럼, 출출함, 달콤한 것 땡김이 뒤따르기 쉽습니다. 식사와 함께 소량을 곁들이면 완전히 다릅니다. 단백질, 지방, 섬유질이 흡수를 늦춰 곡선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같은 과일도 식후 몇 조각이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단독 한 개보다 식사와 함께 소량이 안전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주스는 피하세요. 씹기보다는 마시기가 훨씬 빠릅니다. 하루 리듬의 첫 단추부터 출렁임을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화면에는 당도와 흡수 속도 비교 인포그래픽이 나타납니다. 왼쪽 축은 속도, 오른쪽 축은 형태를 보여줍니다. 주스와 건과일은 상단, 통과일은 하단으로 배치됩니다. 아래에는 공복 vs 식후 타임라인 카드가 깔립니다. 공복에서는 가파른 상승 곡선이, 식후에는 완만한 언덕이 보입니다. 자막은 속도 부담, 느리게 안전이라고 정리합니다. 기억할 공식은 간단합니다. 통과일, 식사와 함께, 소량, 천천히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바꾸면 충분합니다. 다음 파트부터 줄일 과일 네 가지를 대체안과 함께 바로 보여드립니다. 선택이 쉬워지도록 한 컷 요약도 함께 드립니다. 본문 파트 이. 가능하면 줄일 과일 네 가지 대체안까지 한 컷. 망고는 달콤하고 부드러워도 예순 이후에는 속도가 빠른 과일입니다. 당도가 높고 과당 비율이 커서 혈당 곡선을 급히 끌어올리기 쉽습니다. 특히 잘 익은 망고는 한 조각이 생각보다 큰 부담이 됩니다. 냉동 망고는 더 달게 느껴져 섭취량을 과대화하기 쉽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인슐린 분비가 급증해 이후 출렁임이 커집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아주 소량으로 제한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먹는다면 식사 후 두세 조각 정도로 멈추세요. 망고 주스와 빙수, 케이크 토핑은 가능한 피합니다. 대신 베리류 소량으로 만족감을 채워보세요. 블루베리 반 컵은 당도는 낮고 항산화는 풍부합니다. 요거트나 오트밀을 섞으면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달콤함이 당김을 느낄 때는 물 한 컵 베리 몇 알로 마무리하세요. 바나나는 간편하지만 숙성도에 따라 당 반응이 크게 달라집니다. 검은 반점이 많을수록 전분이 당으로 바뀌어 흡수가 빨라집니다. 아침 공복에 바나나만 먹으면 급상승 후 허기가 빨리 옵니다. 그러면 간식 욕구가 커져 하루 리듬이 흔들립니다. 단독 섭취는 피하고 반드시 단백질 지방과 함께 드세요. 사과 반 개 플러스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좋은 대체 조합입니다. 씹는 시간과 단백질이 곡선을 완만하게 바꿉니다. 바나나는 색이 연하고 덜 익은 것을 고르는 편이 낫습니다.
하루 반 개, 한 개, 식사 후로 양과 타이밍을 잡으세요. 스무디나 바나나 우유처럼 마시는 형태는 흡수가 더 빠릅니다. 견과류 몇 알을 곁들이면 포만 유지가 쉬워집니다. 간편함 대신 안전한 조합이 핵심입니다. 포도는 한 알이 작아도 한 송이 함정을 만들기 쉽습니다. 티비 보며 집어먹다 보면 양을 놓치기 쉽습니다. 샤인머스켓처럼 당도가 높은 품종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포도는 수분이 빠지며 당이 농축된 버전입니다. 작은 한 줌이 신선포도 여러 송이와 맞먹기도 합니다. 포도즙은 섬유질이 사라져 흡수가 더 빨라집니다. 가능하면 포도는 정량을 접시에 덜어 식사 후 드세요. 한 번에 열 알 안쪽으로 제한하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대신 방울토마토 한 줌이나 베리 한 줌을 활용하세요. 토마토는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돕고 라이코펜이 혈관을 보호합니다. 베리는 당이 낮고 씹는 시간이 길어 속도를 늦춥니다. 집어먹기는 덜고 덜어먹기로 습관을 바꾸세요. 파인애플은 상큼하지만 당도와 산도가 모두 높은 과일입니다. 통조림은 시럽이 더해져 당부하가 크게 늘어납니다. 파인애플 주스는 섬유질이 거의 없어 흡수가 빠릅니다. 식사 후 디저트로 습관처럼 먹으면 하루 최고치를 만들기 쉽습니다. 먹는다면 생파인애플 아주 소량만 선택하세요. 그러나 가능하면 조리한 토마토로 만족을 바꿔보세요. 토마토 소스, 토마토 달걀볶음, 토마토 스튜는 흡수율과 만족감을 함께 줍니다. 달콤함이 필요하면 방울토마토를 냉장에 시원함으로 대체하세요. 샐러드에는 파인애플 대신 아보카도와 레몬을 곁들입니다. 기분 전환은 향과 식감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디저트는 달콤함보다 속도를 기준으로 고르세요. 통과일 조리 소량의 삼박자가 안전선입니다. 오늘 파트의 미니 요약은 간단합니다. 핵심은 양 타이밍 형태 통과일입니다. 망고, 바나나, 포도, 건포도, 파인애플은 가능하면 줄이고 상황에 맞게 조절하세요. 대체하는 베리 소량, 사과 반 개 플러스 요거트, 방울토마토 한 줌, 조리 토마토 활용입니다. 공복 단독 섭취는 피하고 식사와 함께 소량으로 갑니다. 화면에는 줄일 과일 대체 과일 대응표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장보기 목록에서는 줄일 항목을 지우고 대체 항목을 추가하세요. 냉장고 문에 덜어먹기 용접실을 고정해 과식을 막습니다. 간식 시간에는 물 한 컵을 먼저 마시는 습관을 붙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대체만 실천해도 충분합니다. 내일은 두 가지로 넓히면 됩니다. 작은 선택이 혈관 곡선을 바꿉니다. 본문 파트 세트. 혈관을 돕는 과일 네 가지, 섭취법 주의점. 블루베리는 작지만 혈관을 돕는 힘이 큽니다. 핵심 성분은 안토시아닌으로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혈관 탄력을 지지합니다. 당도가 낮아 예순 이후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권장량은 반 컵으로 한 줌보다 조금 많은 정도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제철이 아닐 때도 좋은 대안입니다. 냉동에도 유효 성분 손실이 작고 보관이 편합니다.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으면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가 안전합니다. 스무디로 만들 때는 당을 추가하지 마세요. 잼 시럽 형태는 속도를 빠르게 함으로 피합니다. 달달함이 당길 때 베리 몇 알 습관이 혈당 출렁임을 줄입니다. 사과는 껍질까지 먹을 때 가치가 커집니다.
껍질의 케르세틴은 염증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과육의 펙틴은 위 배출 속도를 늦춰 곡선을 부드럽게 합니다. 아침 식전 소량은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유리합니다. 단, 위가 예민하면 식중 식후로 옮기세요. 권장량은 중간 크기 반 개에서 한 개입니다. 가능한 한 통째로 천천히 씹어 드세요. 주스로 갈면 섬유질 이점이 사라집니다. 설탕을 더한 건사과즙은 대체품이 아닙니다. 세척 후 껍질째가 기본 원칙입니다. 치아 상태가 불편하면 잘게 썰어 천천히 드세요. 토마토는 가열하면 더 좋아지는 과일입니다. 라이코펜은 열을 가하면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 달걀볶음, 스튜가 실용적입니다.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관리에도 유익합니다. 방울토마토는 간식 대안으로 탁월합니다. 권장량은 한 줌 또는 중간 크기 한 개입니다. 소금이나 설탕을 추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판 주스는 당과 나트륨이 높을 수 있어 주의합니다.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과 함께하면 지용성 흡수를 돕습니다. 위산 역류가 있으면 생토마토 과량은 피하세요. 조리 형태로 바꾸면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당이 낮고 건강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은 지질 균형을 돕고 포만감을 늘립니다. 칼륨 함량도 높아 나트륨 관리에 보탬이 됩니다. 권장량은 하루 반 개에서 한 개입니다. 샐러드, 통밀 토스트, 스무디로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레몬즙과 허브를 더하면 소금 없이도 풍미가 좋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아 과량 섭취는 피합니다. 항응고제 복용 중이면 비타민 K 영향 가능성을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과숙하면 쓴맛이 나니 살짝 말랑할 때 드세요. 갈변은 레몬즙으로 늦출 수 있습니다. 씨와 껍질은 제거하고 바로 드시면 가장 신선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효과 권장량 타이밍 주의점을 네 칸 카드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블루베리 반 컵은 식사와 함께 무가당이 기본입니다. 사과는 껍질째 천천히, 아침 소량이 유리합니다. 토마토는 가열조리로 라이코펜 흡수를 높입니다. 아보카도는 반 개면 충분하고 칼로리를 염두에 두세요. 통과일, 식사와 함께, 소량, 천천히가 공통 원칙입니다. 화면에는 네 과일의 한 컷 가이드 카드가 표시됩니다. 장보기 메모에는 네 가지를 먼저 적어 놓으세요. 냉장고 문에는 권장량 스티커를 붙여두세요. 다음 파트에서 하루 루틴표를 드립니다. 따라만 하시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본문 파트 넷, 하루 루틴 구성 따라하기 템플릿. 아침 루틴은 단순하지만 효과가 커야 합니다. 식전에는 중간 크기 사과 한 개를 껍질째 천천히 씹어 드세요. 사과의 펙틴이 위를 부드럽게 감싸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돕습니다. 물 한 컵을 먼저 마시면 포만 신호가 빨리 들어옵니다. 식사는 평소처럼 하되 방울토마토 다섯 알 내외를 곁들입니다.
토마토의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관리에 보탬이 됩니다. 기름은 한 숟가락 정도의 올리브오일로 충분합니다. 소금이나 설탕은 최소화해 자연맛을 살립니다. 치아가 불편하면 사과를 잘게 썰어 속도를 늦추세요. 위가 예민하면 사과를 식중으로 옮겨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실행하는 습관입니다. 아침 한 끼의 작은 질서가 하루 곡선을 바꿉니다. 간식은 속도를 늦추는 조합으로 구성합니다. 블루베리 반 컵을 무가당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드세요. 당은 낮추고 씹는 시간은 늘리는 방식이 핵심입니다. 여기에 견과류 세 알을 더하면 포만감이 길어집니다. 오후 허기가 올 시간에 맞춰 예약하듯 드세요. 허기 이전에 규칙적으로 채워야 출렁임을 막습니다. 아보카도는 반 개만 사용해 샐러드나 통밀 토스트로 즐깁니다. 레몬즙과 허브를 더하면 소금 없이도 풍미가 살아납니다. 토스트에는 단백질을 조금 곁들이면 더 안정적입니다. 예를 들어 삶은 달걀 반 개나 닭가슴살 조각입니다. 스무디는 가능하면 피하고 씹는 형태를 유지하세요. 간식은 달콤함보다 속도를 기준으로 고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루틴의 핵심 원칙은 세 가지입니다. 통과일로 먹고 식사와 함께하며 일정 시간과 일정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통과일은 섬유질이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식사와 함께하면 단백질과 지방이 곡선을 완만하게 합니다. 시간표를 고정하면 몸이 리듬을 학습합니다. 양은 접시에 미리 덜어 과식을 예방합니다. 마시기보다 씹기가 안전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물 한 컵을 먼저 두는 습관이 큰 도움입니다. 외출 시에는 소형 용기에 정량만 챙기세요. 주스나 말린 과일은 예외 상황으로만 둡니다. 장보기 전에는 대체 리스트를 확인해 흔들림을 줄입니다. 원칙이 단순할수록 오래 갑니다. 개인화 조정은 안전을 위한 필수 단계입니다. 혈당 관리 중이면 새로운 과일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을 일주일만 기록해보세요. 약물 복용 중이면 의사와 상의 후 조정하세요. 특히 항응고제를 드신다면 비타민 K 영향에 유의합니다. 신장 문제나 부종이 있으면 칼륨 섭취량을 점검합니다. 치아나 틀니가 불편하면 부드러운 조리 형태를 선택하세요. 위산 역류가 있다면 산도가 낮은 조합으로 바꾸세요. 예를 들면 토마토는 가열하고 사과는 식중으로 옮깁니다. 소화가 예민하면 간식 간격을 넓혀보세요. 개인표를 만들어 나에게 맞는 양을 찾습니다. 표준보다 나에게 맞는 속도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루틴의 미니 요약은 간단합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바꿔도 충분합니다. 아침 사과 한 개만 지켜도 시작은 성공입니다. 간식에 블루베리 반 컵만 지켜도 출렁임이 줄어듭니다. 아보카도 반 개면 만족감이 오래갑니다. 토마토 다섯 알은 식탁의 안전핀입니다. 화면에는 하루 네 컵 루틴 체크 카드가 표시됩니다. 아침, 식중, 간식, 저녁의 칸에 체크만 하면 됩니다. 주중에는 알람을 가볍게 설정하세요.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체크해 지속성을 높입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PDF 예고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따라하기 쉬운 표 하나가 습관을 완성합니다. 작은 한 걸음이 내일의 수치를 바꿉니다. 본문 파트 다섯. 일주일 실천표, 장보기 리스트. 주간 체크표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 줄씩 깔끔하게 배치합니다. 각 요일 옆에는 아침, 점심, 간식, 저녁 네 칸을 둡니다. 칸마다 과일, 이름량, 섭취 시간을 짧게 적습니다. 예, 사과, 일, 일, 칠, 삼십, 식전. 체크는 동그라미, 과량은 느낌표, 건너뛰기는 대시로 표시합니다. 하루 맨 끝에는 물, 육, 팔 컵 진행도를 한 칸으로 묶습니다. 통과일 식사와 함께 소량 천천히를 카드 상단에 고정합니다. 과일을 접시에 덜어 먹었는지 체크칸을 추가합니다. 공복 단독 과일을 피했는지도 한 줄로 확인합니다. 불편감이 있었다면 메모란의 증상과 시간을 적습니다. 일주일이 끝나면 맨 아래에 체감 변화 한 줄 요약을 작성합니다. 배가 덜 고팠다, 속이 편했다, 수치가 안정됐다처럼 간단히 적습니다. 체크표는 보이는 곳에 붙일수록 실천율이 오릅니다. 냉장고 도어에 자석 클립으로 고정하세요. 스마트폰에도 사진으로 저장해 장볼 때 참고합니다. 하루가 시작되기 전 아침 알림을 가볍게 켭니다. 알림 문구는 통함 소천처럼 짧게 기억합니다. 외출날은 소형 용기에 정량을 담아 챙깁니다. 식당 예약이 있는 날은 사전 체크로 과일량을 조정합니다. 주중 중간인 수요일마다 중간 점검을 합니다. 과식한 날은 다음날 양 타이밍을 바로잡습니다. 체중보다 기분, 에너지, 소화감을 함께 기록합니다. 주간 말에는 작은 보상을 정해 동기부여를 유지합니다. 보상은 달콤함보다 산책, 스트레칭, 취미 시간이 좋습니다. 장보기 리스트는 세 칸으로 나눕니다. 첫째 칸은 늘릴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냉동 가능, 중간 크기 사과, 방울토마토, 아보카도입니다. 둘째 칸은 줄일 과일입니다. 망고, 잘 익은 바나나, 포도, 건포도, 파인애플 통조림입니다. 셋째 칸은 대체 식품입니다. 무가당 그릭 요거트, 무염 견과류, 레몬 허브, 올리브오일입니다. 주스, 시럽, 캔디 코너는 우회 동선으로 설계합니다. 과일은 소량 포장을 우선 선택합니다. 대용량은 나누어 소분 보관합니다. 장보기 전에 냉장고에 남은 양을 먼저 확인합니다. 쇼핑 메모에 권장량 아이콘을 붙입니다. 예, 베리 반 컵, 토마토 한 줌, 사과 한 개, 아보카도 반 개입니다. 결제 전 장바구니에서 줄일 과일 대체 식품 교체를 최종 확인합니다. 문제 상황에는 즉시 대응 규칙이 필요합니다. 공복에 단 음식이 당길 때는 물 한 컵을 먼저 마십니다. 이어서 베리 몇 알을 천천히 씹습니다. 달콤한 음료가 당길 때는 탄산수 플러스 레몬즙으로 대체합니다. 배가 빨리 고프면 단백질을 일 단계 상향합니다. 요거트에 견과류를 세 알 추가합니다. 과식 신호가 오면 접시에 덜기를 즉시 실행합니다. 외식 자리에서는 주스, 디저트를 정중히 패스합니다.
대신 토마토 샐러드, 따뜻한 차를 선택합니다. 모임 전에는 간식 루틴을 미리 수행합니다. 허기가 오기 전에 속도를 늦추는 간식으로 안정시킵니다. 다음날 체크표에 원인 대응을 짧게 기록해 재발을 줄입니다. 이번 파트의 미니 요약은 간단합니다. 보이는 곳에 주간 체크표, 손에 장보기 리스트, 마음에는 통함소 천입니다. 체크는 동그라미, 과량은 느낌표, 건너뛰기는 대시입니다. 과일은 접시에 덜고 식사와 함께 천천히 드세요. 공복의 단맛은 물 한 컵 플러스 베리 몇 알로 누그러뜨립니다. 외식 모임에서는 선선택 샐러드, 토마토로 흐름을 잡습니다. 대체식품은 무가당 요거트 무염, 견과 허브 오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중간 점검으로 조정폭을 줄입니다. 체크표 피디에프와 냉장고 도어 메모 이미지를 준비했습니다. 프린트에 붙이면 실천율이 달라집니다. 끝으로 약물 복용 중 주의점을 꼭 확인하세요. 항응고제, 이뇨제, 혈당 강하제 복용자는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양 타이밍을 조정하세요. 안전이 먼저이고 변화는 차분하게 이어갑니다. 본문 파트 여섯. 주의사항 안전 가이드, 안심정보. 약물과 음식은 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항응고제나 와파린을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K 섭취 변동을 최소화하세요. 아보카도와 잎채소는 갑자기 많이 늘리거나 줄이지 않습니다. 평소 패턴을 유지하고 변동이 크면 의료진과 상의합니다. 항혈소판제 복용자는 출혈 위험 신호를 유심히 봅니다. 원인 불명 멍이나 코피가 잦으면 즉시 알리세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식사량 변화 시 저혈당에 유의합니다. 과일을 줄이면 약도 함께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약 중 일부는 칼륨 수치에 영향을 줍니다. 칼륨 보충제와 과일 섭취를 함께 늘리지 않습니다. 모든 변화는 의사와 함께 천천히 조정합니다. 지병에 따라 같은 과일도 맞춤 조정이 필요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면 칼륨 섭취 상한을 먼저 확인합니다. 토마토와 아보카도는 양을 줄이거나 간격을 늘립니다. 혈액검사 수치에 따라 개인 목표를 정합니다. 위식도 역류가 있으면 산도 높은 과일을 소량으로 시작합니다. 생토마토보다 조리 토마토가 편할 수 있습니다. 틀니나 저작곤란이 있으면 한 입 크기로 잘게 썹니다. 껍질은 가능한 씹기 쉬운 방향으로 조절합니다. 통과일 원칙은 유지하되 속도를 더 늦춥니다. 과민성 장이 있으면 하루 총 섬유질을 나누어 드세요. 불편하면 즉시 양을 줄이고 메모로 남깁니다. 영양은 좋지만 흡수 방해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식단은 몇몇 약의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대표적으로 갑상선 호르몬 약은 공복 복용이 원칙입니다. 복용 후 삼십, 육십 분은 과일과 커피를 피하세요. 철분제도 칼슘이나 커피와 간격이 필요합니다. 과일과 영양제를 동시에 늘리지 않습니다. 새로운 보충제를 추가할 때는 한 가지씩만 시도합니다.
반응을 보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민감하신 분은 라벨의 당류와 첨가물을 꼭 확인하세요. 무가당과 무첨가 의미는 다를 수 있습니다. 모호하면 약사에게 바로 물어보세요. 검사는 나의 지도가 됩니다. 혈압은 아침 기상 후와 자기 전 두 번 측정합니다. 앉아서 오 분 안정 후 두 번 재고 평균을 기록하세요. 공복 혈당은 아침 식전에 측정합니다. 식후 혈당은 첫 숟가락 기준 이 시간에 확인합니다. 당화 혈색소는 보통 삼 개월 간격으로 추적합니다. 수치 옆에 식사와 과일량을 같이 적어둡니다. 수치 변화와 식단 변화의 연결고리가 보입니다. 체중과 허리둘레도 일주일에 한 번만 기록하세요. 하루하루 흔들림보다 추세를 보아야 정확합니다. 기록은 종이 체크표와 휴대폰 메모를 함께 쓰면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심 요약을 드립니다. 첫째, 약을 드신다면 의사와 함께 조정하면 더 안전합니다. 둘째, 변화는 한 번에 하나씩만 적용하세요. 셋째, 불편 신호는 즉시 멈추고 메모하세요. 넷째, 수치는 나를 돕는 피드백일 뿐입니다. 다섯째, 루틴이 자리 잡으면 약도 덜 흔들립니다. 화면에는 의사 상담 체크리스트 카드가 보입니다. 복용약 목록, 용량, 시간, 최근 수치가 포함됩니다. 불편 증상과 발생 시간도 한 줄로 정리합니다. 바꾸고 싶은 음식과 목표량을 적어갑니다. 다음 진료 때 이 카드로 바로 상의하세요. 안전은 함께 조정할 때 가장 단단해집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줄일 과일은 생활에서 천천히 줄이십시오. 대신 통과일을 선택해 식사와 함께 드세요. 공복 단독 섭취를 피하면 혈당 곡선이 부드러워집니다. 양은 접시에 미리 덜어 소량으로 지키세요. 시간은 매일 같은 시각으로 리듬을 만들면 좋습니다. 빠르게 마시는 형태보다 천천히 씹는 형태가 안전합니다. 이 작은 원칙들이 혈관과 수치를 함께 지켜줍니다. 바꾸는 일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한 가지만 바꾸면 한 달 뒤 수치가 답합니다. 첫걸음은 아침 사과 혹은 방울토마토 다섯 알입니다. 가능하면 장보기 메모에 대체안을 먼저 적어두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가족, 지인과의 공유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실천 일주일 기록을 남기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아침 혈당 줄이는 간단한 식탁 배치를 다룹니다. 건강한 노후, 우리 함께 매일 한 걸음 나아가요. 본 영상의 정보는 참고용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기존 질환이나 치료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